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두루치기에 정보만 이렇게 쏙쏙 드리는 오늘의 1일 게스트 한 번 더 나왔죠. 네, 환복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또 제가 이렇게 또 정보를 공유하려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겨우시다고요? 아니에요. 신선해요. 자, 그러면 오늘의 정보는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 정보는 바로 초보 유튜버 분들이나 혹은 이제 초보 이제 완전 유튜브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 용어는 뭐지? 이러는 거를 저희가 종합해서 한번 모아봤습니다. 자, 그럼 초보자 가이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시죠. Let's get it! 아, 예, 여러분들. 자, 그러면 유튜브 용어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유튜브 용어 정보는요, 첫 번째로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검색을 하시고 아니면 유튜버 분들이 많이 올리시는 영상 중 하나예요. 바로 브이로그인데요. 네, 브이로그란 무엇이냐? 비디오와 블로그를 합성어를 시켜서 브이로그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튜버 본인의 일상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를 브이로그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앞으로 보실 때는 왜 브이로그지? 이렇게 당황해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는 그런 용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뻔. 자, 두 번째는 Get Ready With Me입니다. Get Ready With Me 같은 경우에는 약간 뷰티 유튜버들이 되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네, 이런 건 또 언제 이런 Get Ready With Me라고 하냐. 우선은 먼저 그거를 그대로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 나와 함께 준비하자는 그런 뜻입니다. 이 영상은 이제 어느 때 올리냐, 잠에서 이제 깨어나서 외출하기까지의 모습을 담는 거를 Get Ready With Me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뷰티 유튜버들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뷰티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생소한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3! 부붐 붐 붐. 세 번째는 ASMR. ASMR의 뜻은 자율, 감각, 쾌락, 반응 이 네 가지를 한 번에 줄여서 말하는 게 ASMR이라고 합니다. 주변을 최대한 조용히 하고 그 한 소리로 집중을 하는 것이 ASMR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소리를 죽이겠습니다.
M R. 자, 이런 식으로 소리를 한 곳에 집중을 시켜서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게 ASMR이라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거의 반 정도는 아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영상을 보시더라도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봄. 네 번째는 언박싱과 하울입니다. 언박싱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이 아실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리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는 단어입니다. 언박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을 처음부터 구매해 이제 유튜브 녹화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박스를 아예 뜯어버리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공개를 해드리는 거를 언박싱이라고 합니다. 저는 없으니까 이렇게 따로 자체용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울인데요. 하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흔히 아시는 마이크에 하울링 돈다, 하울링이 아니고요. 하울은 여러 제품들을 가져와 가지고 여러분들께 구매 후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을 하울이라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다섯 번째, 두두두두두두두두. 대망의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제일 흔하게 들으실 수 있는 용어입니다. 커버 영상입니다. 커버 영상의 정확한 뜻은 유명 가수의 노래나 혹은 춤을 자기만의 스타일로 해석을 하거나 혹은 또 이제 그대로 따라하는 춤을 커버 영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뭐 제가 말 안 해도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다섯 가지를 유튜브 용어를 배우셨는데, 자, 어떠신가요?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셔가지고 이제는 방황 안 하시나요? 사실 유튜브에서는 이 용어 말고도 되게 다양한데 제가 좀 그나마 이제 초보자분들께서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렇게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top 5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점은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다른 용어들도 한번 저희가 준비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또 유익한 정보를 혹시 받으셨나요? 안 받았다고요? 전 받았어요. <laughs> 그러면 저희도 계속해서 두루두루 여러분들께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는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루두루 두루치기의 환봉이었습니다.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